그 전에 만났던 영희 씨는 왜 이렇게 집착하세요?
아니, 집착하는 게 아니라 영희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
네. 아, 진짜요? 그럼 그냥 가짜로 사랑하시는.
안녕하세요. 그 KCM과 저기 작업을 같이 하고 있는 작곡가 최일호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지난번에 작곡가님 한 분 다른 분 오셨었는데요.
아, 네. 같이 작업하는 동생인데, 네. 동생이 하도 바빠서 오늘은 제가 대신 왔습니다. <laughs> 창모답게 유치하네요. 굉장히 떨리네요. 카메라가 이렇게 많으실 줄. <laughs>
뭐야? 뭐예요? 뭐야, 오늘은 왜 이런 느낌이야? 아이, 그래도 인사해야지. 안녕하십니까. 뭐야, 오늘 직접 차야 돼요?
아, 오늘 셀프입니다.
나 강 대표인데. 왜 이렇게 별로 없네, 카메라가? 최 작가, 최 작곡가 잘 있었어, 형?
대표님 오셨어요?
아, 뭐야, 그 노란 안경은. 뭐 이상한 안경을 왜 차고 온 거야?
나 왜 불렀어?
형, 우리 오늘 일해야지. 우리는 좀 날 것 같은 새로 시작하는 목표가 나스닥이거든, 지금. 나스닥이라고. 적응해, 인간아.
15년째 날 것이야.
첫 클라이언트가 LG였어.
오.
지금이 난리 났다니까. 서로 그냥 좀 줄여서 많이 가져가자라는 뭔 말인지 알지? 한국말인 거. 그 형 세상이 누렇게 보이겠어.
아니, 그래도 오늘 첫 출근인데 좀 신경 좀 썼어.
아, 그래?
괜찮았어?
아이 뭐 괜찮았어, 괜찮았어.
근데 원래 친한 사이셨어요?
아, 저희는 벌써 거의 솔직히 얘기해서 한 20년 지기. 마이너스 5.
난 놀라서 나는 15년이라고 아까 얘기했는데.
난 거짓말 안 해요.
아슬아슬했어.
근데 아니 얘 왜 안 오는 거야, 얘는? 아, 얘는 왜 출근을 안 해? 대표가 오고.
대표님!
아, 야, 앉아.
아, 네네. 뭐야, 카메라 벌써 들어가고 있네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
와, 오랜만이에요, 오라버니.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모니까. 아니, 선배님 오늘 컨셉 약간 그릇 위에 올라가 있는 떡볶이 컨셉이시네요?
그럼.
떡볶이와 오뎅을 사는 아줌마.
야, 지금 여기. 아, 형 얘가 좀 이러거든.
순대와 튀김은 팔지 않아요.
야, 지금 너 적응하려면 형이 좀 걸리니까.
말하자. 아, 아니.
형이 잘 몰라.
아, 일단 저희 회사는요.
아, 1단 말고 2단으로 얘기해줘.
이런, 네.
2단으로 못 하더라면 3단 드라이브로 얘기해. 1단이면
그래서 이런 음악적인 천재성을 광고 음악에 녹이게 분들이.
아, 천재 말고 우리는 만재. 야.
30분만 줘봐. 내가 좀 적응 좀 해볼게.
아, 근데 점점 몸이 너무 저쪽으로 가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너무 사회적 거리두기 하시는데?
저번 주에 그 친구 있잖아. 단칼에 아웃됐어.
아웃되셨다고요?
아,
이제 안 나와요, 신태인 작곡가님?
아예 하는 거 봐서 나. 최일호 작곡가 잘 못했다. 그럼 단칼에 아웃시키죠.
아. 근데 저 그때 공연할 때도 친해지고 싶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또 만나게 되니까 너무 영광입니다.
좀 더 해봐, 더 해봐.
영광은 없는 거잖아. 형 만나 뵙게 돼서 일광이야.
일광입니다.
좋잖아.
이과 출신이셨어요? 왜 이렇게 숫자에 집착하세요?
아니야.
네.
아니라 0이란 숫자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
아, 진짜요?
0은 없는 거잖아.
아, 그 전에 만났던 영희 씨는 그럼 그냥 가짜로 사랑하셨어요?
너 거짓말 치지 마. 형 와봐. 일단 사무실 소개 좀 해줄게.
바로 가시죠.
아, 형이 조금 놀랄 것 같아서.
떡볶이와 오뎅을 하루나 좋아.
그냥 우리 편안하게 여기 앉자.
시원한 곳에 앉아서
앉아, 앉아. 와우! 와우!
저희가 항상 진지하게 어머나
대표는 요 정도는 해주지 않아. 우리 그 뭐야, 뼈 이런 걸 뭐라 그러지?
DJ.
DJ. 그리고 형 말 좀 해. 어?
틈을 안 주네. 틈을 살짝만 좀 주자.
알았어, 알았어. 마하반야바라밀타신경가제.
돌아가겠죠?
이제 조금 신임이 가지? 신뢰가 가고. 됐어, 그 정도면 됐어. 이제부터 본론으로 들어갈게.
저희가 또 list up이 또 됐어요.
우리
아, 이번에 이게 들어올 줄은 몰랐어요.
다 내가 가서 미팅하고
이야, 미국에 코카콜라가 있다면 한국에는 이게 있죠.
그렇지.
나랑드 사이다가 들어왔습니다. 나랑드, 나랑드.
3, 4?
네?
한번 잘해봐.
자, 저희가 오늘 들어갈 제품의 이름은요, 나랑 너랑 좋아할 만한 나랑드 사이다입니다. 이쪽에서는 지금 원하는 장르가 한 두 가지 정도가 있어요.
예.
랩이 포함된 댄스 음악 또는 절절한 발라드. 이 두 장르 중에서 저희가 조금 오늘 작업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이 안에서 저희가 녹여야 될 내용들은 탄산음료가 칼로리가 고칼로리인데 나랑드는 0칼로리다.
응. 그렇지. 아하! 0이란 숫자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
무설탕.
운동하는 사람들 이거 중요해요. 무설탕.
야, 원하는 가사가 있으세요. 새로운 제로의 시작. 제로칼로리 나랑 드세요. 가장 핵심적인 거는 중독성이 있어야 된다.
야, 중독성.
네.
아, 여보세요. 나랑드. 나랑드? 와봐요, 와봐. 아, 뭐야.
간식하셔서 텐트 치시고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아,
대표님 일주일
아, 예.
오셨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아, 예, 대표님 잘 지냈습니까?
아, 네네.
아, 예. 이거예요?
우와.
야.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덥잖아요.
야.
우와.
아까 이거 사 먹으려고 그랬는데 다 팔렸더라고요.
아, 솔드 아웃.
아. 너 거짓말 치지 마. 일단 한 잔.
네.
나랑 드시지요.
아, Cheers! Cheers! Cheers!
이게 진짜 찐 제로잖아요. 원래 끈적끈적한데 음료 흘릴 때 손 한번 줘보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손 한번 비벼보시면 되게
야, 이런 거 처음인데?
악상 떠올라.
이거를 피부로 느끼셔야 악상이 좀 더.
저 악상 떠올라요. 끈적끈적하게 no. 오늘 20초 내로 여러분들 기를 녹여주고 간을 녹여주신, 아, 간을 녹여주면 안 되죠.
아직 제가 완성형은 아니에요.
아, 혀를 녹여줄 수 있는 나랑
약간 좀, 예, 혀를 왜 녹이니? 야, 큰일 날라고. 마음을 녹이고 시원하게 해주는. 일단 여기는 뭐 딱딱하지가 않아요. 알차게. 내실이 튼튼, 보셨습니까? 튼튼, 네. 내실이 튼튼한 기업이기 때문에.
나랑 다 뜻이 있나요?
나랑 드실래요?
아, 나랑 드실래요?
나랑 드시지요라는 여기서 나랑드를 캐치해서 나랑드 사이다.
뭐?
지금 날씨가 되게 핫하잖아요.
예.
땀을 많이 흘리잖아요. 그때 뭐가 필요하다?
예.
수분!
수분! 그렇지.
아.
여기서 또 다른 음료수가 있어요.
그렇죠. 저희 회사에서 나오는.
로스로스 음료수. 아니, 데미소다도 여기 거예요?
<laughs>
아, 네, 맞아요.
아, 그럼요. 네, 네.
아, 그렇구나.
우와.
아니, 나는
저희가 자세가 좀 거만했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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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포카리스웨트.
네, 네, 네.
좋은 음료.
커피 좀 대봐, 커피.
아, 네, 커피 주세요.
저희 회사에 이카리아라는 커피가 있어요.
네. 네.
아, 갖다 버리겠습니다. 예, 갖다 버리겠습니다.
야, 야, 버려, 버려!
갖다 버리겠습니다.
이 회사가 CM송이 되게 유명하잖아요.
네.
오란씨도 하늘에서 별을 따다 이 노래도 오란씨.
어떤 거요?
오란씨까지 입에서.
아! 아!
<laughs> 야, 오란씨!
오로나민C.
오로나미 씨.
오란씨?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로나민C.
오로나미 씨?
이거야?
야, 아니 이거 지금 모델 바뀔 때 되지 않았습니까? 야.
아, 네, 네.
형도 말 좀 해. 리액션 좀 하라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발라드도 좀 넣었는데 발라드는 좀 되게 절절한데
말씀하십시오.
아.
그러니까 헤어졌어요.
네.
헤어져가지고 우리 사이가 다 제로가 됐어요.
아!
끈적이는 이별하고 싶지 않은 거야.
어.
가벼우니까. 깨닫게 된 거죠. 생각보다 가볍다. 만약에 댄스로 간다면 내 마음의 탄산이 팡팡팡 터져.
어. 내 팡팡팡 터져.
내 마음의 탄산이 팡팡팡팡.
내 지금 딱 나왔어요. 나랑드의 나.
응.
나.
오.
아, 이거 랑이에요.
예.
나. 랑.
좋다, 좋다, 좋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드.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괜찮은 것 같아.
<laughs> 괜찮죠?
나.
아, 근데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
나.
야, 근데 나가 잠깐만.
괜찮은 것 같아.
니은, 니은.
야, 이게 나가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냐?
아, 괜찮네.
아니, 아니야.
나.
이게 나지.
이게 나네.
정말 누가 들어도, 전 국민이 들어도 형도 일 좀 해.
<laughs>
목소리 한 번만 들려주세요, 마지막으로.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시작해볼까? 나는 솔직히 이런 것도 들어갔으면 좋겠어.
이런 거. 일단 이거 녹음 하나 따자, 형. 응. 어우, 소리 예술이야.
좋은데요?
너 안 들었잖아. 주제를 정하자고. 주제는 나랑드 사이다. 그리고 칼로리 제로, 설탕 제로, 스트레스 제로. 요거를 중점으로 해서 제로.
널 사랑한 죄로 사이다를 먹어야겠다. 오라버니 이건 어때요?
괜찮은데? 그걸로 하자.
우린 뜨거운 사이다. 널 사랑한 죄로 시원한 사이다.
괜찮아.
우와! 나 소름 돋았어.
소름까지는 돋지 않았는데 나는 이게 훅이 됐으면 좋겠어. 이게 훅이 되고 이 훅을 이런 식으로 풀어내는 거지. 이런 식으로.
아.
그럼 벌써 다 나온 거야.
나오네.
좀 몇 개 그냥 비트만 몇 개 만들어 놓은 거 있으면 좀 틀어줘봐.
너랑 나랑 이거를 이용하는 언어 유희를 좀 써서 나랑드 사이다라고.
좋아, 좋아. 그럴 인트로를 이런 식으로 해. 약간 아이유의 노래 너랑 나랑은 안 돼 이런 게 있으니까 우리는 너랑 나랑, 나랑 너랑 너랑 나랑 나랑 너랑 너랑 나랑. 오! 일단 발라드를 일단 간을 한번 보자. 쉬운 것부터.
들어봐.
오케이. 약간 이거 첫눈처럼 너에게 소복소복 쌓이겠다 같은 느낌인데? 줘봐. 나는 사실 나왔거든? 댄스하고 이 발라드 버전 두 가지를 들려주는 거야. 그래서 좋은 거를 고르라고 해. 그럼 물론 댄스를 고르겠지. 근데 이것도 쉽게 놓지는 못할 거야. 그러면은 업계약을 하자고. 이거 하나 더 줄 테니까 더 줘라. 자신 있어.
우리 자신 있어, 우리 자신 있어.
너랑 나랑 우리 둘 사이에 칼로리 설탕 스트레스 제로 나랑드 사이다.
오.
야! 깔끔하잖아.
선배님, 그럼 이거를 듀엣으로 하면 되겠다. 나랑 너랑 우리 둘 사이에.
좋아.
괜찮죠?
좋아, 좋아.
어.
주 KCM. 나랑 나랑들 너랑 나랑들 톡 쏘는 시원한 사이다. 발라드 이렇게 끝나서 두 번째 댄스 버전.
댄스 바로 가시죠.
그 비트 한번 들려줘. 그냥 여기 위에다 멜로디 얹히자. 내가 그냥
사이다. 마지막인데?
너무 좋은데? 이거 너무 좋은데?
너무 좋은데?
근데 아까 발라드도 좋은데?
그러니까 어쩌면 좋아?
아, 미치겠다.
아, 나랑 너랑 너랑 나랑 너랑 나랑 너랑 나랑 너랑 랑 나랑 너랑 너랑 나랑 에이 나랑 너랑 너랑 나랑 사이다 하 나랑드 나나 나랑드 나랑드.
오케이. 이거 훅은 만들었어.
아, 네네네.
아, 얘가 던지는 거에서 정리하기 엄청 빡세네. 나랑드 사이다.
오,
나랑드 사이다.
와우!
나랑드 사이다.
어머나 어머나.
이 나랑드 사이다 세 개 훅을 가고 그
오케이.
괜찮네.
중간에 랩을 넣는 거야.
맞아 맞아. 쏘는 시원한 사이다. 아, 쏘는 시원한 사이다.
야, 그건 랩이 아니라 약간 추임새 아니야? 시원한 사이다! 우리의 사이다! 너랑 사이다! 다 같이 사이다! 녹음할게.
제로.
나랑 나랑 너랑 나랑 나랑드 사이다. 나랑드 사이다. 예. 한 번만 더 틀어줘봐.
만약에 할 거면은 뭐 그렇게 병맛으로 하면은 톡 쏘는 시원한 이렇게 하면 톡 쏘는 사이다 시원한 사이다 뭐 이렇게 가는
오, 좋은데요?
그렇지, 역시.
톡 쏘는 사이다, 시원한 사이다, 나랑도 마시자, 나랑도 사이다.
그렇게 가야지 더 쉽잖아. 시원한 사이다. 그래야지 또 그렇지.
잠깐만.
소름.
아, 어떻게 할까요?
녹음?
녹음해.
네.
다들 놀래고 있어. 와, 역시.
톡 쏘는 사이다, 시원한 사이다, 우리들 사이다, 너와 나 사이다.
이거 약간 중독성 있다. 이렇게.
역시 전문.
아이고, 미안, 미안. <laughs> 이렇게. 야, 진짜 미안해.
드디어 톡 쏘는 사이다.
아니야, 아니야. 너무 좋아. 오케이.
잘 나왔다. 와, 진짜 잘 나왔다.
형, 좀 쉬어. 지금 이제 우리 광수 형 오고 있어. 앉아, 앉아. 고생했어. 앉아, 앉아.
마음에 드시겠지?
안녕하세요.
어휴! 아이고, 오셨습니까?
안녕하세요.
예.
저희 다시 왔어요.
안녕하세요.
아.
톡 쏘는 사이다, 우리는 사이다, 사이다.
아하! 너랑 나랑 그. 어떻습니까? 우리 클라이언트 분들 마음에 드십니까?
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아, 너무 지금 날씨.
야, 약간 풍부하게.
알겠습니다. 아, 우리 또 클라이언트 분들이 이렇게 기뻐하는 모습을 보니까 마음이 뿌듯합니다. 우리 광고주분들 보고 있나? 주 KCM 오면 무조건 이런 분위기 창출됩니다. <laughs>
톡 쏘는 사이다, 시원한 사이다, 우리들 사이다, 너와 나 사이다, 칼로리 제로다, 설탕도 제로다, 스트레스도 제로다, 나랑 나랑 나랑드 사이다.
나랑드 사이다.
톡 쏘는 사이다, 시원한 사이다, 우리들 사이다, 너와 나 사이다, 칼로리 제로다, 설탕도 제로.